마트에 가면 항상 먼저 확인하는 게 있어요. 새로운 과자나 달달이들이 나왔나인데 이번에도 역시 있어서 바로 집어왔어요. 트윅스는 엄청 달면서도 초코와 카라멜의 조합이 잘 어우러져서 좋아하는 초코 중에 하나인데 이게 쿠키 버전으로 나왔더라고요. 너무 기대돼서 바로 뜯어봤어요. 가나 랑드샤 쿠키는 살살 녹는 초코의 느낌보다는 진한 코코아 맛이 묻어나는 쿠키였어요. 살짝 얇고 작기는 한데 너무 맛있어요. 꽤 묵직하고 기름진 느낌인데 역시 트윅스 시그니처 카라멜이 가운데 있고요. 버터 쿠키의 맛과 초코 카라멜 맛이 정말 잘 어우러져요. 점심을 사기 위해 써브웨이에 왔어요. 제 최애는 이탈리안 BMT예요. 허니오트빵에 아메리칸 치즈, 항상 양파 빼고 야채 많이, 오이 많이로 주문하곤 하거든요. 소스는 ranch와 허니 머스타드로 주문하는데 이 두 소스의 조합이 꽤 괜찮아요. 써브웨이는 건강한 샌드위치라는 인식이 있어서 종종 사 먹기는 하는데 안에 내용물이 많아서 그런지 저는 잘 흘리더라고요.
오늘의 점심은 커피빈 모닝 세트로 산 크로크 무슈예요. 커피빈에선 해피모닝으로 음료에 1,000원만 더 내면 베이글, 크로크무슈, 머핀 등을 세트로 구매할 수 있어서 저는 종종 오전에 사두고 점심에 먹기도 해요. 데워서 포장해 온 거라서 다시 전자레인지에다 데우니 빵이 조금 눅진해지긴 했어요. 근데 햄과 치즈의 조합은 역시나 맛있어요. 그리고 이곳 크로크무슈는 파슬리 가루가 위에 뿌려져 있어서 입안에 남는 파슬리 향의 잔향이 커피빈의 맛의 특이성을 조금 부여하는 것 같아요.